반갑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군 남면에 있는 도로에 접한 완경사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홍천군 남면에 있는 도로에 접해 있고 완경사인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홍천군청에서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임야 전원주택, 마을, 농경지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오천팔백이십오 평입니다. 네, 본건 산지 평가입니다. 먼저 도로입니다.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이러한 진입도로를 쭉 따라서 올라가면 예, 본건이 나타납니다. 이 하얀 선이 이제 도로인데요. 어, 이렇게 도로에 이제 접해 있습니다. 요 가운데 부분은 아니고 이렇게 예, 본건이 되겠고요. 이 뒤쪽으로 또 한 필지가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조금 전에 보셨던 필지와 이 필지하고 이제 붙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향 해발입니다. 향은 북동향이고 해발은 삼백 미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사도입니다. 본건의 경사도는 원비드 문건의 완급 경사지 임야라고 이렇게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완경사 임야가 되겠고요. 일부 구거 및 도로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네, 본건의 일부는 이제 구거하고 도로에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건 주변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은 두 필지인데요. 두 필지 합 오천팔백이십오 평입니다. 단점으로는 약 사만 삼만 사천구백오십 평 중 육분의 일 지분 매각입니다. 네, 본건의 단점은 육분의 일 지분 매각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네, 감정가는 팔천팔백구십오만 오천이백오십 원이 나왔습니다. 입찰 방식은 최고가 방식 일반 경쟁이고요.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 것처럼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홍천군 남면 신대리산 오십일 번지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네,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천이백육십 원, 농림지역 일부 한 이분의 일 정도 보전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홍천군 남면 신대리산 오십일 다시 일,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천백이십 원, 전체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적도 및 지적궤양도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요 가운데 부분은 같이 이제 공매로 나왔는데 전원주택이 있어가지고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건 빼버리고, 예, 요거 하나, 요거 둘 이렇게 이제 오늘 올려드리게 되었고요. 네, 지적궤양도의 모습인데 노란 선이 현황도로입니다. 현황도로가 이렇게 이제 본건에 이제 일부 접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가 이제 보전관리지역, 나머지 뒤쪽으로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는 투자용, 귀산촌용 또는 이제 산지 개발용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에 대한 인수 금액은 에, 임차인은 없는 것 같지만 만약에 있다면 매수인이 책임을 지셔야 합니다. 예, 공매 물건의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매각 구분은 육분의 일 지분 매각입니다. 도로 상태는 삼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 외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 토지 침범 여부, 이런 하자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 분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물건 관리 번호 및 소재지입니다. 물건 관리 번호는 이천이십이 다시 일공구구팔 다시 공공육입니다. 이천이십이 다시 일공구구팔 다시 공공육. 물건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홍천군 남면 신대리 산 오십일, 산 오십일 다시 일 번지입니다. 네, 사건 내역입니다. 감정가는 팔천팔백구십오만 오천이백오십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 퍼센트 이천육백육십팔만 칠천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자기가 써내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낙찰 후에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처분 방식 자산 구분, 처분 방식은 매각이고요. 자산은 압류재산, 캠코의 압류재산입니다. 용도는 임야이고요. 면적은 네, 오천팔백이십오 평, 감정평가 금액은 팔천팔백구십오만 오천이백오십 원, 입찰 기간은 십이월 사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이월 육일 오후 다섯 시까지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인터넷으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찰 횟수는 십 퍼센트씩 구 회 유찰되었습니다. 최저 입찰가는 이천육백육십팔만 칠천 원입니다. 감정가의 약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온비드 문건, 공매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